안녕하세요, 옥미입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착장이에요. 상의는 뷔스티에 패치 티셔츠 mediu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윗부분은 가볍고 얇은 소재이고 아랫부분은 와플 조직의 촘촘한 소재로 제작되었어요. 넥라인이 자연스러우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었고 자연스럽게 주름지는 느슨한 실루엣이 매력적이었어요. 하단은 살짝 라운드형 디자인이더라고요. 소매 길이도 넉넉하게 길게 나와서 마음에 들었고 두 개의 아이템을 layered한 듯한 디자인의 제품이었어요. 하의는 백 리본 플리츠 스커트 프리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원래는 리본 부분이 뒷면으로 가게 착용하는 거더라고요. 플리츠 디테일로 포인트를 준 미니스커트이고 seamline 지퍼로 여밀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 착용감이 편했고 따로 내부 안감도 부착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어떠한 상의와도 잘 어울리는 애쉬 색상이라서 좋았고 귀여우면서도 여성스러운 실루엣이 연출되어 마음에 들었던 스커트입니다. 다음은 코튼 스트링 블라우스 mediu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적당한 깊이의 넥라인으로 깔끔한 분위기가 연출되고 넥라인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 착용감이 편했어요. 살짝 반투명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그냥 티셔츠 착용하듯이 쉽게 착용했습니다. 앞면 리본끈 디테일이 있는데 살짝 저렴해 보이는 듯한 느낌이라서 저는 이거 한 가지가 아쉬웠어요. 밑단이 살짝 퍼지는 자연스러운 실루엣이라서 귀여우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었고 소매 길이도 적당한 편이었습니다. 어깨 부분 퍼프 디자인도 귀여운 것 같아요. 기장감은 팔 들었을 때 살짝살짝 배 보이는 정도? 하의랑 매치했을 때 딱 예쁜 기장감이었어요. 하의는 절개 부츠컷 데님 팬츠 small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메탈 버튼과 지퍼 벨트고리와 포켓 디테일이 있고 앞부분에 절개 디테일로 세련된 포인트를 준 데님 팬츠예요. 무릎 아래부터 폭이 넓어지는 부츠컷 핏으로 편안하면서도 날씬한 실루엣이 연출되는 것 같고 기장감은 이 정도로 딱 적당한 편이었어요. 색감, 핏, 기장감 모두 마음에 들었던 팬츠라서 개인적으로 이 제품 추천드려요. 다음은 상의만 모트넥 반소매 티셔츠 small 사이즈로 갈아입었습니다. 뷔스티에를 덧대어 디자인하여 날씬한 실루엣을 연출한 반소매 티셔츠예요. 저는 넥라인이 살짝 답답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기장감과 소매 모두 정핏으로 몸에 핏되게 나온 것 같고 덧대어 있는 뷔스티에는 얇은 소재예요.
이 제품은 뒷면이 포인트인 제품인데 뒷면 크로스된 끈으로 핏 조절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심심하지 않고 매력적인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착장입니다. 안에 블라우스 착용하고 그 위에 조직감 sleeveless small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가슴 부분에 셔링 디테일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고 얇은 끈 디자인으로 가볍게 입기 좋은 sleeveless예요. 옆면에도 있는 셔링 디테일로 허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좋았어요. 잔잔한 조직감이 돋보이는 제품이고 여름에 시원하고 멋스럽게 단독으로 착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 제품이었어요. 안에 착용한 텐셀 요로 블라우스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보시다시피 표면감이 있는 소재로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정한 카라 디자인에 앞면 단추로 여밀 수 있는 디자인이고 이런 잔주름이 포인트인 셔츠예요. 이 제품도 뒷면이 포인트인데 오픈이 가능한 단추가 있어 다양하게 연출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착장입니다. 안에 동일 소재 sleeveless 착용하고 그 위에 변형 넥라인 가디건 미디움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청량한 색상의 가디건이고 파임이 깊지 않은 편이에요. 앞면 작은 단추 디테일이 있고 어깨 라인 선 디테일이 있어 매력적이었고 정핏 정사이즈로 나온 것 같아요. 가디건만 착용했을 때는 이렇게 짧은 기장감이고 안에 sleeveless와 셋업으로 착용했을 땐 이런 모습이에요. 하의는 레이온 혼방 H라인 롱스커트 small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후크와 지퍼로 여밀 수 있고 벨트 디테일로 단정한 무드를 더한 스커트예요. 옆면 포켓 디테일도 있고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 착용감이 편했습니다. 잔잔한 주름 디테일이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깔끔한 H라인 실루엣과 긴 기장이 어우러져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 같고 앞면 트임으로 움직임이 편안할 것 같아요. 다음은 안에 착용한 니트 sleeveless small 사이즈입니다. 가디건과 동일 소재이고 파임이 깊지 않은 넥라인이에요. 기장감은 살짝 짧은 sleeveless이고 청량한 색상이라서 sleeveless 단독으로 착용해도 시원하고 멋스러울 것 같아요.